여기 피자집이에요. 점심 먹으러 왔어요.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너무 추워요. 슈퍼 먹는 선주.
밥알이 들어있어요, 밥알.
슈프라고 밥알.
맛있어.
맛있어요. 토마토 맛이 나. 토마토 주스. 옛날에 먹었던 거 있잖아. 그때는 오지 마라.
우리가 초반에만 조금 조금씩 이상했으니까 괜찮은 거야.
음. 피곤한 선주. <laughs> 카푸치노 오늘 두 잔 마셨어요.
추워.
티비 보고 있어. 트램이 고장나서 지금 안 오다 지금 왔어요. 아, 너무 힘들어.
우리가 너무 부지런해서 <laughs> 탈이야.
<laughs> 너무 일찍 잤어. <laughs> 이게 우리 지금 기차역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여덟 시예요. 여덟 시. 아, 비가 하루 종일 내려. 어, 저 기차역 보인다. 다른 데도 다 그래, 그러나. 네, 촬영했는데 그 남자요. <laughs> 그 남자 얼굴 찍혔는데요. <laughs>
못생겼어.
저 기차역이에요. 와, 지금 트램이 오겠습니다. 여기는 자그레브 트램으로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. 이용해요. 지금 선주가 회사로 갑니다. 어, 저기 또 온다. 자그레브 기차역입니다. 샀어?
응, 이거 근데 두 개 주고.
응. Thank you.
Thank you.
예, 뒤에만 펀칭하는 데가 있습니다. 앞에가 있어. 앞에가 있어. 귀엽게. 아, 저 동상이 유명한 동상이라고 합니다. 한번 볼까요? 저 앞에 가는 선주. 비가 너무너무 많이 오고 있어요.
아저씨 찍어야 돼?
찍어.
지금 여덟 시인데 지금 아무도 아침 시장도 안 하는 것 같아요. 오늘 일요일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.
뭐가 있긴 있는데.
어, 저기 다 비가 내리는 거 보이시나요?
신발 다 젖어.
신발 다 젖고 있다고 선주, 선주가. <laughs>
오늘 아침 시장. 맞아. 시장 좀 열었는데?
시장 열었어?
많지 않아. 사람이 많지 않아. 이제 막 오고 있나 봐.
아, 가, 자세히 가서 찍어야 되겠다.
어제보다는 별로 없다. 여기 치즈 파네. 다 맨날 사.
어, 지금 안 서. 아, 비 오는 날인데도 들어가자.
비가 와서 많이 안 왔어.
아침 시장입니다. 지금 여덟 시 좀 넘었을 거예요. 와, 완전 비 오는 꾸질꾸질한 날. 어? 이게 뭐야?